네, 아저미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프레디 피자 가게에 왔습니다. 프레디 피자 가게 10인데요. 제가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저 앞에는 징징이 프레디가 있군요.
징레디.
제 동생입니다. 제 동생 너리고리님은 프레디에 아주 능숙하지 않은 어린 아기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귀여운 아이입니다. 아니, 움직였습니다.
너 나 능숙해, 프레디에.
어디로 간 거지? 저기로 간 것 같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돌아갔습니다. 저기로 앉으시죠.
싫습니다.
저기 있습니다. 긴장이 풀리니 방구가 나오는군요.
아, 잠깐, 아, 잠깐만.
<laughs>
켰어. 아, 갑자기.
네. 프레디가 방금 전에 정색을 하고 갔습니다. 다시 한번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저기 있군요. 이제 모자까지 썼네. 준비성 철저한 놈이구만.
방금 전에 폭주.
움직인 것 같습니다. 오, 쉣!
불 켭니다.
계속 문을 두드리는군요.
택배 왔습니다.
미친.
없군요.
저기 있습니다.
<laughs>
다시 앉았습니다.
생년.
다시 한번 걷겠습니다.
덤디덤이 왔습니다.
아, 왜 저따구로 웃어? 징징 프레디께서.
징레디.
오, 징레디군요.
징. 아비오?
오, 진짜!
으이씨, 깜짝이야.
다가오고 있었어.
붙어.
아!
나?
안 돼, 안 돼, 열지 마. 갔습니다, 갔습니다. 갔습니다, 갔습니다.
아, 저기 있는 라면 먹고 싶은데.
지금 라면 문제야?
여기 다 뚜껑에 다시마가.
<laughs>
뚜껑에 다시마가 붙어.
프레디가 안 왔습니다. 저 가방을 보면. <laughs> 프레디가 앞에 있었어요.
잠깐! 잠깐!
왜 장가 미친놈아!
어이! 놀라.
갔어?
없습니다. 어이!
6시까지 3시간 남았어요.
너무 무서워.
타이머를 걸어놓는 건데.
뭔 소리야 이게?
아깝습니다.
여기 이거 지갑이 이제 나와.
오, 방금 눈앞에 왔어요! 자, 지금 하고 있습니다.
2분 6초.
타이머가 계속 하고 있는데요. 자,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레디가 물을 마시는 광경입니다. <laughs>
아, 배 아파.
너무 웃긴 광경이었나 보지. 이상한 짓을 하고 말았습니다.
드디어 타이머가 1분이 남았고.
1시간 남았습니다.
예?
아닌데? 이게 아닌데? 아니, 일단 가보겠습니다.
이게 아닌데 내 마음.
프레디가 저기 있군요.
저기
아우씨! 문이 왜 이렇게 안 닫혀? <laughs> 오, 야, 왔나보다.
문 닫아!
<laughs> 야, 순발력 오졌다.
문 잠궈.
야, 잠그지 마.
잠깐.
됐어. 갔나?
갔습니다.
갔어. 갔어. 저기 있어. 저기 있어.
3, 2, 1, let's go. 띵, 띵, 띵.
아, 진짜 왜 이래.
3, 2, 1, let's go. 띵, 띵.
아직 6시 아닌데? 아니, 이제 프레디가 이상한 소리까지 내는 거잖아. 프레디가 이상한 소리까지 내고 있어.
예!
알람 소리는 아직 20분이나 남았다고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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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20분이 왜 이렇게 빨리 가?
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여기 있군요. 무대 위로 다시 올라간 프레디입니다.
괜찮아, 이제 5시니까 걔 안 움직여.
일째요.
오잉?
아니, 아직 5분이 남았다. 2, 7,
1!
오!
네.
소리 아무리 무음으로 해도 되네 이게.
자, 2일밤입니다. 2일밤에 빠르게 빠르게 봐줘야 돼요. 저 있죠?
왜 깡패짓을 하고 있어? 왜 깡패짓을 하고 있어? SCP도 추가됐다.
오케이, SCP도 추가됐습니다, 여러분.
보고 있어! 보고 있어!
무슨 짓이야?
5시입니다.
띠!
5시입니다. 저기다!
아니, 왜 저기 있어?
안 보고 있잖아!
오늘은 프레디 실사판 2일째밤까지 도전하고 3일밤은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.
피딱지 나왔네.
아니야!
<laughs> 피딱지. 보여드리자.
안 돼! 왔어, 왔어, 왔어. 야, 하지마. 문 고장나.
멈추기 나온 것 같아.
갔나? 간 것 같습니다.
안 돼!
아니야, 갔어, 갔어, 갔어.
안 돼! 아직 안 갔어. 프레디가 없어.
아, 2시간 남았는데. 밟아! 밟아! 간 것 같은데. 아니, 아직도 있어?
형아, 한번 나보고 소개해보라고 한번 해봐.
아니, 됐어. 지금 프레디가 주전자 앞에서 라면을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제 친구 해골입니다.
하야 스켈레톤.
그리고 제 친구 SCP-079입니다. 다시 온 것 같군요.
그리고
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은 진짜 먹는군요.
자, 이제 브레드를 자르는 가위입니다.
<laughs>
진짜 라면 먹고 있어? 자, 한 손에는 욕을 하고 있고 한 손에는 <laughs>
여러분, 지금 제 식은땀이 나고 있습니다.
리모컨 들고 한 손,
자, 한번 보겠습니다.
아 진짜 욕하고 있어. 아, 화장실 가고 싶어.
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어디 있어?
남은 시간 3시간!
어쩌라고.
3시간 10분! 제 동생은 지금 순수한 표정으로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
제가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매.
Oh shit!
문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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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아.
잘한다! 잘한다! 잘한다!
와, 일밤이 이렇게 빡세?
제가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매워! 소개.
소개.
<laughs> 진짜 소개했어. 없어, 없어, 없어.
아니, 있어, 있어, 있어.
없어요!
아, 간다, 간다, 간다. 저기.
없어, 이 자식아! 오고 있어?
왔어, 왔어. 아니, 진짜.
문 부셔져.
아, 안 돼. 남은 시각 2시.
안 돼, 있어!
있어?
응.
잠깐만 열어보자. 아니, 문틈 사이로.
안 보여.
전 이제 프레디가 됐습니다. 자,
둘 다
전두엽!
여러분, 안녕하세요.
프레디에, 둘 다 프레디에.
저도 전두엽이 됐습니다.
제가 둘 다 프레디가 됐습니다.
전두엽!
여러분들,
자, 여러분들.
프레디 역할의 진지, 경비원 역할의 제 동생 너리고리와 아저미야.
에이, 덥습니다.
그럼 이 친구들 모두 안녕!
바이바이. 나중에 만나요.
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